안녕하세요. 보길교회 이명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시편 105편 묵상입니다. 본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뿌리라고 할 수 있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세 족장들과 맺은 언약에 따라 이스라엘을 출애굽시켜 가나안 땅에 정착케 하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근거로 하여 지은 찬양시적 성격이 강한 감사 예배시입니다. 신앙생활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억하는 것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더구나 과거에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내는 일은 신앙을 지탱하는 핵심 요소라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벅찬 감정으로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의 마음을 거듭 표현한 시인은 이제 시인 자신이 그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을 기억하는 일에 백성들도 동참할 것을 요청합니다. 시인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에게 주시겠다고 언약을 맺으시고 약속하신 사실을 밝히고 그 족장들이 한 곳에 정착하지 못하고 끊임없이 떠돌아다녔지만 어느 누구도 손대지 못하도록 지켜주셨음을 언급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거주하게 된 일과 출애굽 순간을 담고 있습니다. 야곱 시대에 발생한 가나안과 애굽의 기근은 야곱의 가족들을 애굽으로 인도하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의 일부였습니다. 특히 요셉이 애굽으로 팔리고 총리가 된 사건을 앞서 보내셨다고 함으로써 모든 역사의 배후에 하나님이 계셨음을 분명하게 나타냅니다. 이스라엘을 애굽에 보내신 하나님은 출애굽 때에도 강권적으로 섭리하셨습니다. 10가지 재앙은 애굽과 싸운 하나님의 승리였습니다. 승리하신 하나님은 백성에게 전리품을 나누어 주셨습니다. 출애굽 이후 광야 생활은 실로 극적이라 할 수 있는데 시인은 하나님이 구름 날개로 그들을 보호하셨음을 강조합니다. 또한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셨으며 반석에서 물을 내어 마시게 하셨습니다. 시인은 출애굽과 가나안 정복 사건을 총체적으로 회고하며 이러한 은총을 베푸신 것은 아브라함과의 언약을 지키시기 위하여 행하신 것이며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기 위한 것이었다고 회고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속의 은혜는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푸신 것 이상으로 크고 놀라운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처럼 귀중한 은혜를 베푸신 그 이유와 목적 또한 동일하게 당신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도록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처럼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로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아멘.